타인을 해할 의도, 이것이 인정이 되면 징벌적 배액배상의 대상이 된다라는 이 부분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여기 사십사 조의 십일입니다. 일 항에 나오는 게재자가 사실의 근거로 인용한 자료를 법원의 문서 제출 명령에도 불구하고 제출하지 않는 경우, 즉 재판부가 취재에 쓴 자료 혹은 제보자가 뭐라고 말했는지 인터뷰한 내용 혹은 그 사람의 뭐 인적사항 등등을 제출해라, 이것을 지시했는데 응하지 않으면 해할 의도가 있다고 보는 겁니다. 악의성이 있다고 보는 겁니다. 사회에 목소리가 없는 사람들, 힘없는 이들, 갑질에 시달리는 이들, 직을 걸고 공익을 위해 제보하는 이들의 도움으로 기사를 쓰는 게 기자들입니다. 그런 기자들이 의아해합니다. 이 조항이 바로 제보자, 취재원 보호를 악의성으로 볼 수 있다는 것이고요. 이렇게 되면 당장 언론도 위축이 되겠지만 공익을 위해 진실을 말하려는 내부 고발자들이 위축될지 않을까 많은 기자들이 걱정하고 있습니다. 기자들은 취재원이 보복이나 괴롭힘, 부당한 불이익을 당하지 않도록 보호해야 할 책무가 있습니다. 이것들이 재판 과정에서 재판부가 명령하면 소송 과정에서 이것을 두고 언론도 판단하고 대응할 문제이지, 이걸 애초에 악의적 보도로 규정하고 소송할 수 있게 하는 조건으로 내놓는 것은 다른 문제입니다. 이 부분을 국회에서 다시 들여다보시기를 강력히 촉구합니다.